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창세기 24장 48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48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창세기 24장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믿음의 사람들을 붙들어 주신다는 언약의 말씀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본문 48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의 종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감사와 찬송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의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브라함의 명을 받았던 아브라함의 종은 하나님께 기도했고 묵묵히 주목하여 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은혜로 주인의 동생의 딸 리브가를 만나게 되었고 또 그의 아들 이삭을 위하여 리브가를 택하게 하셨다는 놀라운 사건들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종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렇지, 내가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지. 나니까 이렇게 할 수 있지. 나 정도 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이 일 할 수 없지. 그렇게 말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상반절을 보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셨으므로 하나님이 경배받으시고 찬송받기 합당하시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우리 삶에서 무엇인가 우리의 행위를 자랑할 만한 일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잘해서 그런 겁니까? 정말 우리가 대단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룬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고 그 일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이 경배와 찬송받기 합당하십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우리의 경배와 찬송받기 합당하신 그분께 마땅히 우리의 영광 올려드리고 작은 것이라도 내 삶에 칭찬받을 만한 일이 있다면 주님께서 하셨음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오늘도 믿음의 삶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삶에 베풀어 주신 모든 것 주님이 하신 것이오니 주님께 경배와 찬송 올려드리는 귀한 날, 믿음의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